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지식편의점 시한책방의 주인 이시한입니다. 주가 예측, 부동산 예측 같은 것을 잘하면 큰 돈을 벌죠. 그런데 거시경제, 그러니까 어떤 전 세계적인 경제의 흐름을 예측해서 그에 따른 나라에 투자를 한다든가 해서 큰 투자를 집행하고 수익을 거두어들이는 그런 일은요, 그냥 큰 돈이 아니라 정말 천문학적인 큰 돈을 버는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스마트한 예측 능력, 그리고 예측대로 되지 않았을 때 문제 해결 솔루션 같이 여러 가지 능력적인 요인들이 필요한데요. 이런 것들을 갖춘 사람들을 세계인들은 좀 존경 어린 시선으로 보죠. 그 중에서도요, 세계 3대 투자자다라고 불리는 사람들이요, 워렌 버핏, 소로스, 그리고 짐 로저스 같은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정보와 그 정보를 활용할 수 있는 혜안을 가진 분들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이 세 명 중에 한 분인 짐 로저스가요, 한반도에 굉장히 큰 비전을 가지고 쓴 책이 오늘 소개해드릴 이 책, 앞으로 5년 한반도 투자 시나리오입니다. 사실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 약간의 편견이 있었는데요. 말하자면 한국에서 투자하는 사람이요, 한국에서 낸 책이기 때문에 한국에 잘 보이기 위해서 그냥 듣기 좋은 그런 이야기들만 썼을 것이다 라고 지레짐작을 좀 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다 보니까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한국의 주한미군 이야기를 하면서 한국이 국방을 자력으로 운영할 수 있기를 바란다 라고 썼어요. 그리고 그 이유 중 하나로요, 자신은 미국 시민으로 자신 낸 세금이 미국인들만을 위해 쓰길 바란다라는 좀 이기심을 그대로 드러내는 그런 이유를 덧붙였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훨씬 진정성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짐 로저스는요, 좀 과장되게 말하면 그저 돈만 생각하는 인물인 거예요. 어떤 게 돈이 되고 어떤 게 자신에게 이득이 될까를 생각하고 철저하게 이 기준으로만 움직입니다. 우리가 한반도의 미래를요, 굳이 한국인도 아닌 외국인의 눈으로 보는 의의는요, 이데올로기나 명분에 좌우되지 않는 이런 돈만 생각하는 눈이 어느 정도 객관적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짐 로저스의 논의는 간단합니다. 일단 짐 로저스의 투자 철학은 변화로 인한 위기의 순간에 저평가된 주식들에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한국이 통일된다면 그야말로 강력한 변화겠죠. 그랬을 때 이 변화가 세계 경제를 뒤흔들 만한 그런 영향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짐 로저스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한국이 세계 제2위의 경제대국이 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 투자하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짐 로저스는요, 현장형 투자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세계 여러 나라들에 직접 가봐요. 그리고 그 분위기를 일단 느끼는 것으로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두 번의 북한 방문을 통해서 북한의 변화를 직접 감지했다라고 하는데, 그 변화라는 것이요, 비가역적으로, 그러니까 한번 가면은 돌아올 수 없게 비가역적으로 시장 경제로 전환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 투자를 하면서 몸소 겪은 변화들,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생각해보면 북한은 현재 닫힌 문이 열리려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순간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경제통합이 이루어지는 한반도가 세계 경제의 동력이 될 수 있는 이유로 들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요, 지정학적 위치입니다. 북한의 나선 경제특구 같은 경우는 나진항을 품고 있는데요. 바로 여기까지 철도가 연결되면 유라시아 대륙이요, 끝에서 끝까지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횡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유라시아 대륙의 나라들이 태평양으로 나아가는 전초기지의 역할을 바로 이 북한 땅에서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야말로 아시아의 물류 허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제러드 다이아몬드의 총균쇠가 문득 생각이 났는데요. 일부 국가들이 다른 국가들에 비해 우위에 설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가 지리적 원인 때문이다 라고 다이아몬드가 이야기하잖아요. 지정학적 결정론이라고 하는데 지리적 이점이 일단 확연하게 여기서 차이가 나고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철도가요, 한국의 부산과 광양까지 이렇게 연결되면 그야말로 여기서부터 유럽에서부터 원스톱 물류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요, 수많은 관광객들이 거의 가보지 못한 최후의 나라, 북한이라는 특징이거든요. 이거는 관광산업의 정말 매력적인 포인트라는 겁니다. 북한의 지하자원은 또 우리에게도 익히 알려진 북한의 장점으로 세 번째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북한만 있으면 되지 굳이 한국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가 이런 의구심이 들 수 있는데요. 한국이 필요한 이유는 지금의 북한은요, 체제 문제도 있고요. 또 기술이나 인프라가 현저하게 부족하기 때문에 지하자원이 있어도요, 그것을 상업화할 수가 없다라고 하죠. 관광 역시 인프라의 문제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의 기술이나 자본들, 그리고 북한의 자원과 저렴하고 숙련된 노동력, 이런 것들이 결합돼 가지고 경쟁력 있는 경제가 탄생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짐 로저스는요, 트럼프와 아베로 대표되는 세계적인 보호무역주의 경향과 양적 완화 정책, 돈 많이 찍어내는 거 있죠? 그런 정책은 단기적으로는 그 나라 경제에 효과적일 수는 있겠지만 그건 미래를 끌어다 쓰는 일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대공황 못지않은 경제 위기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해요. 그리고 사실 그렇게 될 거다라고 거의 확신을 하고 있죠. 2020년이 그것의 기점이 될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전 세계 경제가 경색이 되게 돼요. 그때 전 세계 경제를 돌릴 엔진으로 통일 한반도를 생각하는 겁니다. 북한 지역을 새로 개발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경제 활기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장밋빛 전망을 가로막는 요소도 분명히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요, 북핵 문제인데요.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국제사회의 제재 라고는 하지만 사실 미국의 제재요. 미국의 제재로 인해 경협이 거의 전면 중단되어 있잖아요.
사실 북한의 핵포기란 전제가 있어야 그 다음 단계 경협도 있고 나아가 통일이라는 단계가 이루어지는데, 이 핵포기라는 결정이요, 사실은 김정은 혼자서의 결정이 아니라 오랫동안 북한 지도층이 집단으로 결정해온 이런 행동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는 사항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방해 요인은요, 경협이 이루어질 때 이 한국의 위력을 가장 잘 아는 게 아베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일본은 한국의 통일을 전혀 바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본의 속셈은요, 어떻게든 한반도의 개방을 막고 싶어서 갑자기 무역 제재를 하는 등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동원해 방해를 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경제력이나 관심이요, 한국으로 집중이 되게 되면 일본은 주변국으로 전락하게 되잖아요. 이 짐 로저스가 일본에 투자를 해서 큰 성공을 거둔 적이 있는 만큼요, 일본에 대해서 상당히 잘 알거든요. 그런 짐 로저스의 어떤 진단이니까 어느 정도 신뢰가 가는 이야기예요. 지금의 젊은 세대들에게는요, 통일에 대한 필연성이 상당히 떨어져 있다고 하죠. 나이 드신 분들이 말하는 민족 문제 같은 것은 관심이 없고요. 그리고 이데올로기의 승리, 이런 이데올로기의 문제는 더더욱 관심이 없죠. 하지만 사실 이 통일에 대한 문제는 경제적인 문제가 훨씬 크고요. 활력이 떨어지고 일자리도 없어져가는 한국을 세계적인 경제대국으로 만들 수 있는 호재라는 것을 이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짐 로저스가 이런 책을 쓰면서 남북의 경제 협력을 촉구하는 이유는요, 현재 미국의 대북 제재 기조 때문에 미국인으로서는 북한에 직접 투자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남한에서 투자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각종 규제 때문에 투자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투자를 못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자신의 상황을 좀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 그런 것들 때문에 이 책을 쓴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좀 적극적으로 경제통합도 하고 외국인의 투자 제한도 풀면 자신에게도 떡고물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예상을 하는 것이겠죠. 역사나 명분 이런 것에 얽매이지 않고 이렇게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싶어하는 인물이 예측하는 한반도의 성장 가능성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그런 점 때문에 오히려 이 책이 더 신뢰가 가는 면이 있더라고요. 이시한의 읽은 척 책방, 오늘은 짐 로저스의 앞으로 5년 한반도 투자 시나리오였습니다. 시한책방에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투자하시면요, 앞으로 5년 이내에 상당한 지식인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